제목, 김다현은 9월 24일 한일 톱텐쇼에 출연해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토요일 밤 무대는 온라인에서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10월에 발매될 새로운 앨범 소식도 팬들을 흥분시키고 있습니다. 1. 서론. 김다현은 K-팝 씬에서 독특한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9월 24일 방송된 한일 톱텐쇼는 그녀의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특히 그녀가 선보인 사랑은 토요일 밤의 록 버전은 신선한 충격을 주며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이 기사는 그녀의 특별한 무대, 팬들의 반응, 그리고 다가오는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다루고 있습니다. 2. 사랑은 토요일 밤 무대의 특징. 김다현의 이번 무대는 록 스타일로 편곡된 사랑은 토요일 밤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원곡의 감정을 재해석하며 강렬한 비트와 함께 무대 위에서 독창적인 해석을 선보였습니다. 이 곡의 첫 시작부터 관객들은 그녀의 에너지를 느끼며 흥미진진한 공연에 몰입하게 되었습니다. 2.1. 무대 연출. 무대는 현대적인 조명과 세련된 세트로 꾸며졌습니다. 조명은 음악의 리듬에 맞춰 변화하며 그녀의 움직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비주얼 효과는 관객들이 무대에 더욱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곡의 클라이맥스에서 조명이 강렬하게 바뀌며 극적인 효과를 주어 관객들의 열띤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2.2. 의상과 스타일링. 김다현의 의상 또한 이번 무대를 빛나게 하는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록 음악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 가죽 재킷과 스키니 진을 선택했습니다. 그녀의 스타일링은 그녀의 카리스마를 극대화하며 무대에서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패션을 칭찬하며 김다현은 항상 멋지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3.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김다현의 무대가 방송된 후 팬들과 시청자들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긍정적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SNS에서는 김다현의 무대는 매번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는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정의 교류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3.1. 댓글과 소셜미디어 반응. 팬들은 그녀의 무대에 대한 감상을 SNS에 남기며 다현이의 무대는 매번 나를 감동시킨다는 댓글을 작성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김다현의 독창성과 카리스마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많은 팬들에게 중요한 감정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4. 음악적 재능과 변신. 김다현은 다양한 음악적 장르에 도전하는 아티스트로서 매번 새로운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다양한 장르의 혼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는 그녀의 창의성을 잘 보여줍니다. 4.1. 다양한 장르 탐구. 김다현은 발라드부터 록, 댄스, R&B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랑은 토요일 밤 무대에서는 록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이러한 장르적 다양성은 그녀가 음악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4.2. 곡 작업 과정. 김다현은 곡 작업 과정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그녀는 가사와 멜로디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반영하며 그녀의 음악을 더욱 개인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의 음악은 더 많은 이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하며 깊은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5. 신곡 앨범에 대한 기대. 10월에 발매될 김다현의 새로운 앨범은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앨범은 그녀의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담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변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5.1. 앨범 구성과 스타일. 이번 앨범에는 여러 곡이 수록될 예정이며 각 곡은 그녀의 개성과 감정을 표현합니다. 팬들은 이번 앨범에서는 어떤 곡들이 들어갈지 정말 기대된다고 말하며 그녀의 음악적 진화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5.2. 미리 공개될 곡. 앨범 발매 전에 미리 공개될 곡도 예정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리 공개된 곡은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며 그녀의 앨범에 대한 관심을 증대시킬 것입니다. 6. 김다현의 무대 매너. 김다현은 무대에서의 매너와 태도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카리스마와 에너지는 공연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팬들은 그녀의 공연을 보며 깊은 감정에 몰입하게 됩니다. 6.1. 감정 표현. 그녀는 곡의 감정에 맞춰 표정과 제스처를 조절하며 관객들과의 교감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감정의 표현은 관객들이 그녀와 함께 느끼도록 만들어 공연의 몰입도를 높입니다. 6.2. 팬과의 소통. 김다현은 무대에서 관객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합니다. 공연 중 팬들을 바라보며 소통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팬들은 이러한 소통을 통해 김다현과 더 가까워졌다고 느낍니다. 7. 팬들과의 유대감. 김다현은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그녀는 SNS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며 팬들의 의견을 경청합니다. 이러한 소통은 그녀의 팬덤을 더욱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7.1. 팬미팅과 이벤트.
김다현은 정기적으로 팬미팅을 개최하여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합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팬들에게 그녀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녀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나누는 장이 됩니다. 팬들은 이러한 기회를 통해 김다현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7.2. 팬들의 헌신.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하며 그녀의 음악과 활동을 적극 지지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곡이 발표되기 전부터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그녀의 모든 활동에 대해 열렬히 응원합니다. 이러한 팬들의 헌신은 김다현의 힘이 되고 있습니다. 8. 향후 활동 및 계획. 김다현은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예정입니다. 그녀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도 출연하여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계획입니다. 8.1. 공연 및 투어 계획. 김다현은 앨범 발매와 함께 전국 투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팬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라이브 공연을 통해 그녀의 음악을 더 깊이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8.2. 다양한 미디어 출연. 또한 김다현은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도 출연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더 많은 관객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며 자신의 음악과 활동을 널리 알릴 수 있습니다. 9. 결론. 김다현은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또 한 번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다졌습니다. 그녀의 독창적인 무대와 음악적 진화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계속해서 음악계에서 빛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김다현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진정한 아티스트로